지금 1시 반인데 3시에 출발한다고 해서 근처에 유심 파는 곳 있으면 빨리 가서 사오려고 합니다. 유심이랑 현금 인출까지 다 하고 시간 남아서 맥주 샀습니다. 이집트에서는 일반 마트에서는 맥주를 안 팔고 면세점을 가거나 전용 술 판매점을 가야 맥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면 크루즈로 돌아가서 크루즈 여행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탈 크루즈입니다. 이곳이 제 크루즈 객실입니다. 화장실도 있고, 맨 꼭대기라서 뷰가 좋습니다. 지금은 콩 옴보라는 지역에 정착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자유관람할 시간을 주는데 아부신벨에서는 포기 행이가 심했는데 여기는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코몬보일 때가 과거에 아거신을 숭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코몬보 신전 또한 아거신인 세베크를 숭배했다고 합니다. 티켓 가격은 3 6 2 이집트 파운드입니다. Hello, one p e 360파운드로 써져 있는데 실제로는 288입니다. 왼쪽은 호루스 신을 위한 신전이고 오른쪽이 아거 신인세베크를 위한 신전이라고 합니다. 독특하게도 주신을위한 신전입니다. 악어 신을 위한 신전답게 악어 벽화도 있습니다. 이렇게 악어 미라를 만들 정도로 악어신을 숭배했었다고 합니다 이 에드프 신전에서 모시고 있는 신은 매의 머리를 가진 호루스입니다 이 에드프 신전은 고대 이집트에서 카르나크 신전에 이어 두 번째로 큰 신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신전의 보존 상태가 다른 신전들에 비해 훌륭하다고 합니다. 와, 크기가 진짜 압도적인데 이게 37m라고 합니다. 와. 안에 들어오면 배모양의 석상이 있습니다. 원래 뒤에 코르스 황금 신상이 있었다는데 도굴꾼이 가져갔고 이 석상 모형도 모조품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는 계단이 나선형처럼 되어 있는데 그 이유가 포르스가 날아오를 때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서 날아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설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대편에는 호루스가 땅으로 하강할 때 일직선으로 내려와서 직선 형태의 계단이 있습니다 와, 디테일이 장난이 아닙니다 오늘은 이 에드푸신전을 끝으로 일정이 따로 없습니다 크루즈 안에서 점심 먹고 저녁 먹고가 일정표의 끝입니다 크루츠 돌아오니까 수건으로 이런 걸 만들어놨습니다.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t to chase the night. So loud as he. Out?